Flower랑 Drowning 커버 무대 보여주셨는데요. 어떻게 하시면서 이 노래를 택하시게 된 건지, 오프닝 무대로 이 무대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실 저희가 첫 곡을 My One을 할까, 뭐 다른 뭐 Another Flower 이런 걸 할까 많이 고민하다가 그래도 어떻게 보면 저희가 팀이 결성하게 된 저거 Build Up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결성을 하게 됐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보여드렸던, 거기서 처음으로 1등한 곡을 오프닝을 한번 보여드리자. 그래도 좀 섹시하니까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1번 곡으로 골랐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좀 섹시함을 느끼셨나요? 네, 이번에 또 노래뿐만 아니라 팬미팅을 위해서 정말 많이 준비를 했다고 들었어요. 민서 씨, 그쵸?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무대도 준비도 많이 했고요. 이제 다양한 코너를 만들었는데 삐오들과 같이 재밌게 놀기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좋습니다. 자, 재밌게 준비한 코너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기대되시나요, 여러분? 자, 첫 코너 어떤 코너 준비되어 있죠, 빛새온 씨?
네, 첫 번째 코너로는 또 우리 삐우분들께서 또 이 자리를 통해서 비디유에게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또 많다고, 궁금한 점이 많다고 저희가 들어가지고 Q&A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들어오시기 전에 작성하셨나요? 자, 그럼 바로 Q&A 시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1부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야, 그러니까요. 더 훨씬 많이 붙여졌는데, 자, 지금부터 한 두세 개 정도 편하게 골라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민수 씨도 일어나셔서 편하게 한번 골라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초 드릴게요. 20초. 왜? 왜냐면 또 하나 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면. 자, 20초 드릴게요. 일단 몇 개 더 갖고 가서 그 다음에 고르셔도 되거든요.
뭐 고르지?
뭐라고요, 승훈 씨?
뭐 고르지?
신곡 나오셨어요, 혹시? 네. 제이 씨도 열심히 골라주시고, 빛새온 씨 벌써 두 개 골랐고요.
네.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자, 10, 9. 왜냐면 이거 고르실 때 우리 삐오분들이 비디오 뒷모습밖에 <laughs> 못 봐서, 네, 되도록이면 앞 보면서 골라주세요. 네, 제이 씨.
저는 다 골랐습니다.
네, 제이 씨도 한번 앞에 한번 봐주시면서, 네, 골라주시고, 잘생겼어요.
너무 고르는 거에 집중했어, 우리.
아, 잘한다, 잘한다. 자, 5초 드릴게요. 5, 4, 3, 2, 1, 땡! 다 골랐나요?
네.
자, 이번에 그러면 승훈 씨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승훈 씨.
저요? 저는 다 에이스.
오,
먹어볼게요.
오, ASMR.
저는 다 빌드업 관련된 걸 골랐어요.
네.
To 승훈 오빵이 누가 적었죠? 오, 네, 승훈 오빵이.
오, 저쪽에.
빌드업 경연곡 중 해보고 싶은 곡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거 떠오르진 않았지만 재밌는 질문 같아서 뽑았어요.
아, 빌드업 경연곡 중에 해보고 싶은 곡.
네.
해보고 싶었던 곡.
제가 뭐 하고 싶었을까요?
갑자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그러니까 승훈이가 하면 이거 진짜 찢었겠다라고 하는 생각나는 곡이 딱 지금 떠오르는 곡이 하나
네.
오, 있어요?
있어요.
오.
오, Guilty. Guilty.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어떻게 우리 승훈 씨 뭐 이 세 분이 노래해 주시면 뭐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복근 아니어도
가나요? 아, 복근 아니어도, 복근 아니어도. 복근이면 더 좋지만.
네.
춤이 뭐였지?
자, 우리 빛새온 씨랑 같이 세 번 살짝 불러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부르겠습니다.
네.
준비됐어요? 네.
삐오분들이 준비가 안 된대요.
오케이. 퉁퉁퉁 우로 할게요.
자,
자, 갑니다. 넷, 네. 퉁퉁퉁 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자, 자,
자, 여러분 다시 보는 거예요. 자,
LTY.
오케이.
오케이. 야, 복근 대신.
오!
오, 아니, 여기 팔뚝 터치를 해달라고 하는데, 나경 씨가.
오케이.
네.
갑니다. 오!
자, 갑니다.
하겠습니다.
멋있는데요?
셋, 넷, 퉁퉁퉁 우! You got me G-U-I-L-T-Y.
오케이! 잘했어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야, 그래도 돌발 상황이었는데 잘했다.
짱이었어요. 이미 자켓 영서에서, 나쁘지 않았어요.
맞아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갑작스러운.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자, 승훈 씨가 고른 질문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네.
네, 하나는 To 승훈민. 아, 아까 승훈민. To 승훈민. Bad News 한번 했다고 했는데 한 소절 불러줄 수 있나요?
야! Bad News?
거기까지 불러줄게요.
Look at me now 느낌이 와. 안 들려 몰라. 안 들려 몰라.
진짜 모르시는 건가요, 혹시? 네. 가보도록 할게요.
느낌이 와, 몰라. Look at me now. 아니, 그냥 한번 느낌만 해보겠습니다.
느낌만.
Look at me now, 안 들려 나, 안 들려 몰라. Look at me now, 안 들려 나, 안 들려 몰라. 가사를 몰라. 민서 파트 알려주세요.
가사를 몰라?
I'm you wanna be.
앞에 알려주세요.
How do I look? 내가 변했냐고 TV를 틀어봐. I'm a man on the moon.
오, 좋다.
민서도 못할 것 같은데 해볼게요. How do I look? 내가 변했냐고. 안 들려 몰라 나 TV 몰라 왜 나 몰라.
아, 잘한다.
망했네요.
Good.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안 죄송했는데, 아, 느낌이 좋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질문 혹시 있나요?
이거 또 노래인데?
네, 마지막 질문.
이거는 왜 뽑았냐면 4명의 버전을 다 듣고 싶어서 뽑았습니다.
어?
그 이웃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오! 이윽고 승훈.
아, 그 성시경 선배님의 너의 모든 순간.
맞아요. 그 4명의 버전을 다 듣고 싶어서 뽑았습니다.
아, 이거 사실 승훈이가 빌드업 그 처음에 voice check-in 라운드에서 했던 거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아.
보이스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 라운드.
1라운드라고 하는데요. 네.
체크인 때는 저는 거의 꼴등을 했어요.
아니야. 에이, 빌드업 한 거잖아요.
그죠, 그죠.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윽고 한 분씩 비디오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민서 씨부터 한번 괜찮을까요?
이윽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되게 느낌 있다.
오.
좋아요. 바로 빛새온 씨.
네, 저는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준비됐어요?
Are you ready?
어, 알죠?
오, 알아요?
아니요.
이윽고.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근데 제이 씨, 잘 불렀어요.
알겠습니다.
You're good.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케이. 자, 다음 원조 이윽고. 보자마자 승훈 씨가 확 올라왔죠. 자, 과연 어떨지 이윽고나 시작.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어메이징. 아, 이윽고. 아, 여러분 좋아하는 소리 질러! 역시 원조는 원조입니다. 네. 다 했나요, 승훈 씨?
네, 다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민서 씨 한번 가볼까요?
네. 첫 번째는 오늘의 기분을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오, 좋은 질문 또 골라주셨네요.
했을 때 했던 포즈거든요.
그러니까 쇼케이스
<laughs> 네, 맞아요.
오늘 데뷔했다 이거 아니에요?
오늘 데뷔했던데 오늘은
오늘 데뷔했다. 너무 재밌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한 번.
형들 보면서 하나, 둘, 셋.
에너지 어디 갔죠?
아. 형들 맨날 보니까, 맨날 보니까. 자, 두 번째 한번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요. 제가 이제 플챗을 시작하거든요. 플챗 시작하면 첫 메시지를 보내고 싶은 거.
오, 어떤 거 보내고 싶어요?
저는 삐오 이제 나
뭐라고요?
왜 멘탈. 삐오 나 이제 드디어 소통할 수 있어. 우리 영원히 영원히 같이 얘기하고 재밌는 얘기하고 일상 소통하고 같이 다 같이 행복하게 지내보자.
행복하게, 이걸 계속 돌리는 건 뭐예요?
아, 제가 돌렸군요. <laughs> 네, 맞아요.
행복한 마음을. 만약에 다른 멤버분들이랑 뭐라고 보내고 싶으세요? 만약에 네, 랜덤 채팅을 할 수 있다면?
사실 저희는 이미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으니까, 네.
근데 민서는 아직 못 하고 있었어가지고.
만약에 민서 씨처럼 처음에 또 돌아가서 보낼 수 있다면?
아, 그러면 저는 그냥 약간 귀엽게 뀨 내가 왔당.
좋은데요?
뀨 내가 왔당.
약간 제가 좋아하는 음색이에요.
뀨 뀨.
내가 왔다. 네. 제이라면은 뭐 지금 하고 처음이에요. 그때로 돌아가서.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도에서 오신 사투리.
전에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즐겁게 채팅합시다.
이런 식으로.
이런 정도? 네. 저는 재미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어?
저는 재미없어요.
아니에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웃겼다. 이런 포즈고요. 승훈 씨라면 지금 너무 또 열심히 하고 있지만,
저도 재미없는데 저 뭐라 하지? 저는 뭐 그냥 Hi, my name is Mark 이랬을 것 같은데. 한층 버전?
우리 비오분들이 아, 뭐야, 아쉬워하시긴 했는데, 좋습니다.
한층 버전?
지금의 기분을 표현한다면요? 아까 민서 씨처럼 하나, 둘, 셋.
아, 이번 Q&A를 잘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유유.
유유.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laughs> 네. 자, 이제 두 분 일어나 주시고요.
아, 저희 나가야 되죠?
네, 두 분은 잠시,
아, 벌써 나가는구나.
아니야.
네, 우리 다음 무대를 위해서 네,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빛새온과 제이의 토크쇼. 아까 너무 잘했거든요.
제가 또 미래에 꿈이 하나 있는 게 저는 약간 제 이름을 건 토크쇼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예요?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그럼 형 토크쇼 이름이 뭘까요?
토크쇼 이름 만약에 한다면?
아직 생각은 안 해봤지만
All night.
All night? 아, 밤새서 얘기하자고요? 그런 의미인가요?
네.
아, 뭐 어쨌든 네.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해보고 싶다.
네.
해보고 싶다. 나쁘지 않은데?
해보고 싶다.
오케이.
오, 좋아요. 자, 그렇다면 먼저 이번에 하나씩 하나씩 한번 말씀해 볼까요? 먼저 J부터.
좋아요. 네. 저희 항상 비행기 안에서 뭐해? 비행기 안에서 저는 사실 원래 비행기에서 자는 게 좀 어려웠어요. 저는 그래서 뭐 했나? 그냥 저는 핸드폰 모바일 게임 많이 하거든요. 오프라인. 그래서 뭐 충전하면서 그냥 게임하고 기절하고 20분 후에 일어나고 게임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아, 루틴이 있네요. 한 20분 정도 자고.
네, 약간 네. 네.
어때, 밥은 드시는 편이에요, 기내식?
아, 네.
<laughs>
아, 맞아. 네. 저는
기내식, 그 비행기 안에서 먹는.
기내식. 저는 기내식 너무 맛있게 먹어요. 네. 생각보다. 형은요?
저는 사실 저도 별거 없긴 한데 저도 비행기에서 잘 못 자요. 저는 옛날부터 앉아서는 잘 못 자는 타입이었거든요. 등을 대고 누워야지만 자서 저는 약간 책을 읽는다거나. 뭐야, 왜 안 믿어요?
에이 나왔어요, 에이.
나는 책을 안 읽을 것 같아?
자, 그렇다면 지금 최근에 읽은 책 하나, 둘, 셋.
최근에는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작가님의 그 소설을 읽고 있어요. 요즘 다시 읽고 있는데 그 타나토노트라고, 이게 소설인데 그 사후 세계를 여행하는 내용이거든요.
어떤 거? 오.
꼭 재밌으니까 한 번씩들 읽어봐.
오.
네.
일거방.
오.
저 지금 당황해서 대답 못할 뻔했어요.
네.
네.
대단한데? 저는 책을 뭐 비행기 타면서 책을 읽을 수 있어?
네.
근데 집중은 못할 것 같은데 제가
아, 게임도 사실
계속 소리도
이거 개인기 나온 것 같은데요? 어떤 소리요?
비행기 소리.
하나, 둘, 셋. 잘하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뒤에서 뭐 애기 우는 소리도 있고, 뒤에서 뭐 애기 우는 소리도 있고.
자, 다음. 뭐라고요? 애기 우는 소리. 여기에 애기 우는 소리까지 추가돼요?
아니요.
애기 우는 소리 대신해 줄 거예요. 울면서 시작. 자, 우 하면서 비행기 소리 하면서 비행기 소리 하면서.
저희 혹시 이거 무슨 코너죠 지금?
지금 토크쇼는
잠시만, 나 이거 오늘 이거 팬미팅이 약간 뭔지 잘 헷갈리는데, 네.
어차피 옷 갈아입고 계시니까, 자, 우리 비행기 소리 하면서 애기 울음소리 시작. 잘한다.
와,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오케이. 네, 한번 읽어주세요.
일단 질문에 세온아 어떻게 대해야 네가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 라고 써주신 거예요. 제가 이걸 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뽑았어요.
왜요, 왜요?
제가 왜 사랑을 못 느낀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마음껏 아주 그냥 바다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주세요. 일어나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이 사랑을 느껴주세요. 하나, 둘, 셋!
이만큼 내가 느끼고 있다.
제이도 한번 느껴보자.
정말 많이 느꼈네.
제이도 한번 느껴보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제대로 느꼈어요. 좋아요. 자, 다음 제이.
아, 네. 네, 평범한 행복을 알게 해. 파트처럼 제2의 일상의 평범한 행복은
평범한 행복.
네. 역시 비유님들. 네, 사실이에요. 비유
정적적인 대답 좋았다.
네, 네, 비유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뭐 무대 위에서 서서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이런 느낌.
덕분에. 그래서 네, 비유 저의 행복입니다.
평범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다음 세훈 씨.
네. 제가 사실 두 개를 뽑았는데 하나는 멤버들이 다 있어야 가능한 거라서 이게 혹시 지금 클로버 포즈 가능한가요?
뭐예요? 그럼 이따 시간
라고 적어주셨는데
이거는 그러면 네,
가능하죠.
그거는
일단 둘이, 네, 일단 두 버전. 네, 불가능은 없다. 이거 이따 포즈할 때 한번 하겠고요.
네.
자, 마지막 질문.
그리고 이거는 조금 진지한 얘기지만 삶의 도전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삐우를 위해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한마디.
오, 이거 너무 좋다.
와우.
지금 힘들어하는, 혹시나 일로 힘들어하는 삐우분들을 위해 일어날 수 있는 한마디!
나도 하고 있잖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힘이 안 되셨나요, 혹시? 네.
좋았는데요?
저도 힘들 수 있고 우리 모두가 이제 다 똑같이 힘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계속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저희를 보고 우리와 함께 그냥 계속 같이 하자, 이런 의미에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딱 핸드폰 열어서 나도 하고 있잖아 하면 그래 나도 할 수 있어 하게 되는 그런 말이었어요. 자, 제이 씨는 혹시 위로해 해줄 말 있어요?
네.
저는 네 있는데 나 약속해 이런 건데 약간 사랑한다는 뜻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약간 약속하는 거는 그 뭐 엄청 깊은 표현인 것 같아요. 약간 너의 모든 거 이 한 명한테 뭐 약속하는 거니까.
어떤 약속을 하고 싶어요?
아니 어떤 약속 아니라 약간 사랑한다 대신 약간 네.
<laughs> 바로 네. 아, 사랑한다 대신 약속해라는 말. 그러니까 어떤 약속?
그쵸?
예.
그쵸?
알겠습니다.
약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뭐 이런 느낌인
못할 것 같아요. 네, 포기, 네.
둘이 합치면 되겠네요.
거예요. 네.
나도 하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Yes. 이거 맞아요?
그쵸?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만담쇼, 네, 살짝 일어나 주시고요. 네, 시간 관계상 Q&A 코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두 분도 이따가 무대 준비 잘 해주시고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